Bombastic이란 노래 아세요? Bombastic, I like the bombastic 에요. 이렇게 작은 동작으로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함께 해주실 수 있나요? 네, 그러면은 저희 한번 같이 해볼까요? 시작! Bombastic, I like the bombastic 에요. 와, 그래도 따라해 주시는 분들이 <laughs> 계시는데 음악 나오면 더욱더 많이 따라해 주실 거라고 믿고, 자, 두 번째 곡까지 빨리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곡은 페스티벌이라는 곡인데요. 페스티벌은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? 이렇게 두 번씩 손짓 해주시면, 같이 손짓 해주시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마지막 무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
Bombastique, donne-moi ton boom, boom, boom.
자, 귀엽게.
Hey baby, baby, hey baby, baby, montre-moi ton corps de rêve qui
자, 오른쪽부터. 자, 왼쪽. 자, 가운데.
Sexy, hey, la partie.
자, 이번에 조금 더 앞으로 가서 해볼까요? 자, 한 번 더!
Bombastique, donne-moi ton bombastique, bombastique, je veux ton bombastique, bombastique, donne-moi ton bombastique, bombastique, je veux ton bom, bom, bom.
안녕하세요. 걸크러쉬의 각선미 테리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
네, 안녕하세요. 걸크러쉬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지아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걸크러쉬에서 파워풀한 섹시를 맡고 있는 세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걸크러쉬의 막내 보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